이 시간에는 슬통의 특효방으로 알려진 견중혈, 내관혈, 신문혈을 중심으로 왜 이 세 혈이 슬통의 특효방이 될 수밖에 없는가를 태극 대응, 경락상통, 장부별통에 근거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동씨침 강의를 세 번에 걸쳐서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동씨침 특강은 1강에서 34강까지 올라와 있는데 1차, 2차 강의를 들었다고 치고 막바로 본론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서론이 아주 빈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렵게 느껴진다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0, 1강부터 올리고 있는데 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이쯤에서 서론편에 해당하는 내용은 끝내려고 해요. 첫째, 견중혈. 견중혈이 이 삼각근 중앙에 있어요. 그런데 이 견중혈은 동경창 선생이 슬통의 1번으로 썼다는 혈이에요. 그러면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견중혈은 수양명 대장경상에 있어요. 경혈편에 보면 수양명 대장경의 견우혈 하 2005푼에 견중혈이 있다고 나와요. 그러면 수양명 대장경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수양명 대장경상에 있는 견중혈이 왜 슬통의 특효혈이 되는가? 관절염은 대부분 풍, 한, 습과 관계가 있어요. 모든 관절염 그래요. 신경통도 마찬가지죠. 풍, 한, 습, 삼기가 중요한 원인이에요. 다들 아실 거라고 보고, 그러면 볼게요.
견중혈 주치를 보면 슬냉, 슬중, 슬종, 굴신분리가 나와요. 제가 이걸 들여다보다가 깨닫게 된 내용이에요. 먼저 슬냉. 슬냉은 한의 증상을 가진 슬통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한과 관련된 장부는 족소음신이에요. 그러면 족소음신과 견중혈이 위치한 수양명 대장경 사이에는 어떤 상통 관계가 있는가? 좌우 유주 상통에 근거하면 새벽 5시에서 7시 사이가 수양명 대장의 시간이라 그랬어요. 반대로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는 족소음 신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수양명과 족소음은 좌우 유주 상통에 근거해서 통하는 관계다. 두 번째, 슬중은 무겁다는 뜻이에요. 슬종은 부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건 습과 관계된 표현이에요. 그러면 습을 주관하는 장부는 족태음 비예요. 그러면 견우혈이 위치한 수양명과 슬중, 슬종을 증상으로 가진 족태음 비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교상합 관계라 그랬어요. 세 번째, 굴신분리. 굴신분리는 슬관절을 굴신하는 게 불편하다는 뜻이에요. 원활하지 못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관절을 움직이는 것은 근육의 역할인데 이 근육을 주관하는 장부가 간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근육을 주관하는 족구름 간과 견우혈이 위치한 수양명 대장은 어떤 관계인가? 장부 별통 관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풍한습 3기로 생긴 슬관절통이라 할지라도 수양명 대장경상에 있는 견중혈이 특혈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또 태극 대응이라는 관점으로 보면 어깨 관절도 태극이라 그랬어요. 몸통과 팔을 연결해주는 중심이기 때문에 태극이에요. 그 다음 무릎도 태극이라 그랬어요. 태극이란 용어 속에는 태극이란 이름을 가진 부위들끼리는 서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서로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견관절 태극에 있는 견중혈은 슬관절 태극에서 생긴 문제를 치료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슬통을 치료하는 1번 처방으로 동경차 선생이 선용했다는 견중혈을 살펴봤어요. 그러면 양유고리 선생이 슬통, 그러면 죽자 사자 쓰라고 내놓는 1번 혈이 내관혈이에요. 그러면 이 내관혈이 왜 슬통에 그렇게 잘 듣는가? 내관혈은 손목 태극에 있는 혈이에요. 그러니까 태극이란 관점으로 보면 손목 태극은 무릎 태극과 통하는 거예요. 태극이라는 관점을 봐도 치료할 수 있다는 뜻이 되고요. 두 번째, 경락상통으로 보고 장부별통으로 보면 수고름 심포경상에 있는 내관혈은 족양명 유경이 지나가는 대표적인 자리가 무릎이잖아요. 그래서 무릎 문제는 족양명 위와 아주 관계가 많아요. 왜냐하면 어깨 관절은 수고름 수소양이 주경락이에요. 주관절은 수소음 수태양이 주경락이에요. 손목은 수태음 수양명이 주경락이에요. 고관절은 족걸음 족상이 주경락이 되고, 무릎은 바깥쪽보다 안쪽이 커요. 그러니까 이 앞쪽과 안쪽을 유주하는 족양명 위와 족태음 비가 주 경락이에요. 발목은 족소음 신과 족태양 방광이 주 경락이에요. 이 이야기는 제 책에 아주 여러 번 소개를 해놨어요. 그러면 무릎의 문제는 비와 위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다는, 비와 위의 문제일 가능성이 제일 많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수고름 심포경의 내관은 수고름과 장부 별통 관계인 족양명 위에 속하는 슬통을 아주 잘 치료해요. 하여간 족양명 위에 소속한 위장의 문제, 경락 유주상에서 나타나는 근골격계통의 모든 문제에 내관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족양명 위경은 무릎 앞쪽이면서 바깥쪽이잖아요. 그러면 더 바깥쪽에 어떤 경락이 유주하느냐면 족소양 담경이 유주해요. 그럼 무릎 바깥쪽 통증은 수고름 심포와 족소양의 관계를 보면 교상합 관계예요. 뒤로 가면 무릎 뒤쪽은 족태양 방광의 유주선상이에요. 무릎 뒤쪽으로 가면 족태양 방광경이에요. 그러면 무릎 뒤쪽이 불편하면 수고름 심포경과 족태양 방광이 어떤 관계인가? 이거는 태극 대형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사람이 짐승처럼 네 발로 걸어가는 자세를 취하면 족태양 방광과 수고름 심포가 정확히 일치해요. 그래서 이 수고름 심포경은 장부 별통으로는 족양명 위경, 교상합 관계로는 족상 담경, 태극 전식으로는 족태양 방광경에 나타나는 무릎 통증을 치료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수고름은 동명경 상통관계인 족걸음 간경의 슬통에도 효과가 있어요. 또 수고름 심포경은 족솜 신경과는 어떤 관계냐면 접경 관계예요. 그러니까 수고름 심포경상에 있는 내관혈은 경락상통으로 보나 장부 별통으로 보나 태극 대응으로 보나 무릎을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름 심포경상에 있는 손목에 있는 내관혈이 무릎을 치료하는 특효혈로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 여기에 있는 신문혈, 수태양 소장경이 있어요. 이 신문혈은 팔꿈치 태극에 있는 혈이에요. 그러면 태극 대형으로 보면 무릎 태극과는 수족 대형으로 대응 관계니까 충분히 작용을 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경락 상통으로 보면 이 신문혈의 위치가 수태양과 수소음 사이에 있지만 수태양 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그러면 수태양과 경락 상통하는 관계를 한번 볼게요. 무릎을 유주하는 경락이 6개예요. 그 6개의 경락과 수태양경과 관계를 한번 볼게요. 수태양과 족태양은 동명경 상통이에요. 수태양과 족태양은 접경 상통이기도 해요. 그러면 효과가 더욱 좋겠죠. 그만큼 관계가 긴밀하다는 뜻이 되니까. 그 다음에 표리경으로 들어가면 수태양과 수소음이 표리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교상합은 뭐냐면 수태양이라고 할 때 태양과 수소음이라고 할 때 소음이 표리경으로 상통하듯이 수태양이라고 할 때 태양과 족소음이라고 할 때 소음도 삼음삼양을 근거로 하는 육경으로 보면 표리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족소음 신경 쪽으로 생긴 슬통을 수태양상에 있는 신문혈이 치료할 수 있다. 그 다음 수태양 소장경과 좌우 유주상통하는 관계를 보면 족소양 수태양 소장경과 좌우 유주하는 관계를 보면 족걸음 간이에요. 수태양 소장은 오후 1시, 족걸음 간은 새벽 1시에 해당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족걸음 간경 쪽으로 나타나는 슬통을 좌우 유주 상통 관계인 수태양 소장경상에 있는 신문혈이 치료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하나 더, 무릎 안쪽에 생기는 슬통 중 족태양 비경 쪽 슬통이 있어요. 그러면 이 족태양 비경과 신문혈이 위치한 수태양 소장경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장부 별통 관계예요. 하여간에 동씨침법에서 가장 중시하는 상통 관계가, 별통 관계가 장부 별통이에요. 그러니까 수태양 소장경상에 있는 신문혈은 일단 무릎 안쪽으로 생긴 슬통을 완벽하게 치료해요. 그러면 수태양 소장경상에 있는 신문혈이 슬통에, 특별히 안쪽 무릎으로 오는 슬통에 특효방이라는 근거를 지금 제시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슬관절통을 펼치면 잘 듣는 처방들이 나오는데, 1번 동경창 선생이 선용하는 견중혈, 양유걸 선생이 1번으로 제시하는 내관혈, 그리고 슬통 처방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신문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경혈의 주치 하나를 들여보더라도 그 경혈의 주치와 태극 대응, 경락 상통, 장부 별통, 오체 대응으로 들여다보면 특정 경혈에 나오는 주치가 책마다 다르게 나오더라도, 침구서마다 다르게 나오더라도 얼마든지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안목이 생기면 좋은 처방을 골라 쓸 수 있을 뿐 아니라 좋은 처방을 만들어 쓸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고맙습니다.